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나입니다. 오늘 제가 공식 굿즈랑 비공식 굿즈 그리고 반사 슬로건 이렇게 개별 판매를 해보려고 영상을 켰고요. 일단은 비공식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엽서고, 이건 이제 제 출처가 아니고 수아리님 출처 엽서예요. 이도 아니고 스타드림 재질이고 3장에 한 세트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한 세트 1000원 단위부터 구매 가능하시고 모든 건 다 설명 참고해주세요. 두 세트부터 2,000, 3,000원, 2,000원부터 구매가 가능하세요. 이건 3장에 1,000원이고요. 대량 양도는 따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 대량양도 아마도 10세트에 7,000원 정도의 양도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도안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도무송입니다. 이거는 제 출처 도무송이고요. 빛나는 전구가 이도안이고 20장에 1,000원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5세트 100장에 2,000, 3,000원 정도로 판매를 할 것 같아요. 대량양도 다 따로 문의주세요. 이거 하나 더. 이것도 제 출처고 솜사탕 민윤기 도무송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량양도고 한 세트에 20장이고 5세트에 3,000원 정도. 자막 다 달아놓을 거니까 그거 참고해주시고요. 직배도 가능하세요. 이거 빼고 이 두 도안 직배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반사 슬로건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건 이제 파스텔무드님 석진오빠 반사 슬로건이고 구성 엄청 알차요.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이거 투명 부채랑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저 이것부터 부채, 손잡이 부채고, 아 뭐래, 이거 이런 부채고 이건 빠졌어요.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이거랑 영상이 잠깐 제 방에 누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이어서 다시 찍을게요. 부채, 이 부채랑 구성이 엄청 알차요. 그리고 이거 핀버튼 무광이고 일러스트예요. 그리고 네컷 도무송이랑 홀로그램 스티커인데 이도안이랑 이도안 이렇게 들어가고 도무송 한 장, 그리고 엽서라고 해야 되나? 단면이고요. 진짜 직찍 엄청 예뻐요. 이렇게 지금 밖에서 동생이 소리를 지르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시끄럽네요. 이거랑 마지막으로 반사 슬로건까지 들어가고, 이거는 이렇게 자꾸 끊겨서 죄송해요. 이거 이렇게랑 그리고 뒷면 이렇게, 아이고 거꾸로 됐네. 이렇게 김석진 이거 슬로건까지 들어가고, 이거는 제가 가격을 어떻게 매길지 모르겠어서 일단 정한 다음에 자막으로 달아놓도록 할게요. 모든 거 다, 모든 가격 다 공식 굿즈는 다 자막으로 달아놓을 테니까 자막 참고 부탁드리고, 이건 제가 영상 찍고 넣어놓도록 할게요. 다시.
이렇게 있고 파스텔모드님 제작이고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 엄청 되게 많은데 다 개별로 판매할 거예요. 묶음을 안 하고. 2018년도 서머 패키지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는데 막대랑 스티커랑 이거까지 해서 이거랑 그리고 증명사진 7멤버 다 있고요. 이거는 딱히 엄청 그렇게 자세히는 안 보여드리겠고 이렇게 7멤버 다 있어요. 이거는 이제 트위터 보면은 장당 1,000원씩 해서 7,000원에 양도들 하시는데 저는 6,000원에 양도하겠고, 이거는 2017년도 서머 패키지 그 선풍기에 붙이는 스티커인데 이게 제가 이걸 찾았어요. 어떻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꺼내서 넣다가 얘네가 이제 여기에 다 가지고 떨어져가지고 그건 제가 따로 붙여놨고 선풍기에 붙여놨어요. 그래서 얘네만 있어가지고 이렇게 2,000원 정도로 양도를 할게요. 이거 우표 이거 1,500원 할 것 같아요. 아마 얼마인지 모르겠고, 그다음에 연필 3자루, 연필은 3,000원으로 양도를 할 거예요. 이렇게 점이 이렇게 하나도 안 쓴 새 거예요. 이거랑 그리고 2018년도 달력, 아이고 이거는 이렇게 엄청 예쁘고 이렇게 2019년도 1월달 거까지 있어요. 이렇게 있고 하나도 쓴 것도 없고 완전 깔끔해요. 그냥 완전 진짜 깔끔하고 얘도 자막 참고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17년도 서머 패키지에 포토북까지 양도를 할 겁니다. 이거고 이걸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어서 잠시만 이거 좀 옮길게요. 이게 책상에 매트를 깔고 나니까 얘네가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다 붙어서 이거 이렇게 이거 진짜 엄청 예뻐요. 이거 진짜 후회 안 하실 거고 엄청 두꺼워요. 됐다 두껍고 이렇게 엄청 두껍고 애들이 뒤에 일기 쓴 것도 있고 이게 아마도 3일치인데 3일치 일기가 다 있어요. 이렇게 그날 사진 찍은 거랑 이렇게 엄청 예쁘고 이거 진짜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진짜 이것만으로도 1시간 보낼 수 있으십니다. 여기까지 양도를 하겠고 이거는 3,000원 추가를 해주시면은 이 아웃박스 17년도 서머 패키지 아웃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려요. 얘만 구매도 가능하시고 당연히 공식 굿즈는 다 뽁뽁이 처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이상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엄청 어수선해졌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 설명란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주세요.